안녕하세요 여러분, 류블사랑입니다. 깡총입니다. 저는 지금 원래 깡총이라는 채널을 운영했다가 이 채널의 계정이 날아가서 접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류블사랑이라는 계정에서 활동을 하고요. 보시면 제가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걸 올렸거든요. 이게 근데 조회수가 높아서 왜 이렇게 높지? 하는 궁금한 마음에 클릭을 해서 들어왔는데 정말 가관이었네요. 공개 댓글에 하라 그림 그리는 사람님께서 채팅방에 홍보가 되지 마세요. 박제했습니다. 그리고 사랑의 단지야 축하한다. 오픈 채팅방에서 홍보 다니지 마세요. 신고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냈는데요. 저는 이걸 보고 깜놀해서 하라님, 전 그런 적이 없습니다. 오해가 있으시네요. 오픈 채팅방이랑요. 저는 그런 거 하지도 않습니다. 뭔가 오해하신 것 같네요. 라고 분명히 남겼고, 이 두 분의 채널을 한번 혹시나 무슨 일 했고 박제를 했길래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마음에서 그냥 바로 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사랑의 단지야 축하해라는 분께 일단 먼저 들어갔고요. 그냥 이거 일단 멈추고요. 댓글에 이렇게 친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 오해라고 일단 써놨어요. 그리고 난 친구들이 대부분 제가 좀 실드 쳐줬고, 어차피 저는 당연히 전 죄가 없기 때문에 친구들이 도움을 준 거죠. 당연하게도, 감사하게도. 왜 이렇게 나 말실수를 자주 하는지 모르겠는데, 왜 이렇게 찾기가 어려워. 채널 계속 뒤로 뒤로 하다가 여기 찾았네요. 그래서 일단은 이분께 뭐지? 전 이런 적이 없습니다. 오해입니다 하고, 전 네즈코라는 이름 쓰지 않는 코 제 본명을 쓴다고 했고요. 전 이 채널 본지 2, 3년 된다 했더니, 그러면 지금 저게 뭔가요? 사칭이겠죠? 하라 그림 그린 사람님, 사칭이거나 누군가가 장난친 거겠지요? 했고요. 여기서 그건 영상 올리는데 어떻게 아신 거죠? 해서 저는 분명히 이거 잘 보면 다 나옵니다. 모르셨나요? 안 나옵니다. 깡초님. 안 나온다. 님이 나가고 제가 바로 가렸습니다. 나갔다니요? 전 애초에 들어간 적이 없는데요? 제가 찍지도 못하고 바로 가는데 무슨 소리세요? 그럼 제가 사진 찍어서 유튜브에 잠깐 올릴게요. 여기 들어와서 확대샷도 있어요. 라고 하고 제가 바로 영상 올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안 보이죠? 제가 또 그래서 이거 좀 안 보일 줄 알고 이것도 준비했다 이 말입니다. 짜잔! 너무 잘 보이네요. 네즈고라고 바로 이렇게 나오는데요. P 네 즈 고라고 바로 나오네요. 와우! 이건 뭘까요? 제가 헛것을 보는 걸까요? 이건 제 친구가 찍어준 거고요. 저는 저의 본명만 쓰고요. 이런 거 절대 쓰지 않습니다. 혹시나 해서 이거 보시고 나왔, 아이고, 1회가 더 늘었네요. 아이고, 감사해라. 여기 댓글 아무것도 없죠. 그래서 계속 이렇게 싸우다가 지금 잠시 제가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11분이나 됐는데도 답이 안 오거든요. 11분이 됐는데. 근데도 답이 안 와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일지 모르겠는데요. 만약 이분이 오해했다면 지금이라도 사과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전 진짜 이런 적 없습니다. 제가 진짜 카카오톡을 보여준다면 보여드릴 텐데 지금 당장은 못 보여드려요. 왜냐하면 저는 지금 일단 편집도 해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요. 억울하기도 하고 전 이런 거 보내는 법도 모르고 오픈 채팅방 어떻게 들어간지 모르고 저기 어떻게 들어간지도 몰라요. 혹시나 검색해도 안 나오고 애초에 어떻게 들어가냐고요. 안 돼요. 아, 이거 뭐냐? 왜 뭐냐고. 야, 박제하겠습니다. 아, 이분 이거 박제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보낸 거구나. 왜요? 왜 자꾸 제 책방에 오셔서 홍보하시는 거죠? 미안해요. 박제하지 말아주세요. 안 할게요. 그러면 저희 방에 와서 사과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박제는 안 하겠습니다. 강퇴당해서 못 들어가요. 아니면 여기서 사과해주세요. 싫은데요? 크. 그럼 박제하겠습니다. 안 돼요. 저는 싫은데요. 크 하지 않습니다. 전 초면에 사면서 이런 무리함을 안 해요. 좀 친해진다면 모를까. 제가 정 그리니까 앞으로는 증거 없으면 의심하지 말아주시고요. 만약 이게 증거라 생각하셔도 전 정말 이런 적이 없어요. 제가 정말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제 친구들 이거 다 모자이크 할게요. 저는 이런 프로필이고요. 심지어 어디서 제 나이까지 알아놨네요. 전 이런 프로필 쓰고요. 이런 프로필 써요. 그리고 제 이름까지 본명으로 쓴답니다. 제가 여기서 본명을 공개할 줄 몰랐네요. <laughs> 나이까지 공개하고 말이에요. 그리고 제가 GD란 건 또 어떻게 알았을까요? 제 이름은 지금 어쩔 수 없이 공개가 됐는데 뭐 어쩔 수 없죠. 그러면 일단은 사과는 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도 정말 정말 속상해서요. 어쩔 수 없는 오해라 치지만 그래도 이건 너무한 거 아닌가 싶는데요. 저는 푸른 이런 걸 쓰고요. 이런 제 본명과 나이 이렇게 하고요. 이런 단어를 씁니다. 그리고 저는 제가 좋아하는 동물, 우리 강아지들도 붙여놓고 이렇게 한한하게 분위기 맨날 이렇게 하면서 노래까지 바꾸면서 이렇게 살아간다고요. 짜잔. 좀 부계를 만드는 것도 없어요. 보세요. 여기 부계를 만드는 앱이 있어요, 애초에? 그래서 전 부계를 만든다 하여도 이런 부계는 안 만든다고요. 자, 보셨죠? 그러니 앞으로 이런 행동 잘 해주시고요. 빨리 지금도 빨리 사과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만약에 오해를 해도 만약에 기분 말투 나쁘다면 정말 죄송하고요. 저도 하지만 이거 보고 맨날 지금 스트레스 받고 진짜 너무 울었답니다. 계속 울었어서 눈 지금 팅팅 부어서 엄청 아파 죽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만 안녕. <laughs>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증거 보이면 그대로 계속 올리도록 할게요. 이건 류블사랑 채널과 깡총의 채널도 올라간다는 점 잊지 말아주시고요. 안녕! 이 영상 정말 충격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해명 부탁드릴게요. 해명 아니면 사과 영상이라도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아, 부탁은 아니구나. 아무튼 안녕.